기획재정부 한국판 T4 프로그램 고발한다!
한국판 T4 프로그램을 이게 복지부 예산 요구자의 문제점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이제 교육부로 한번 가볼까요? 최근에 이 교육부 차관이 지방교육청 초중고, 그죠? 이 지방교부금을 줄여서 대략 한 3조 정도의 대학 교육과 평생교육에 하겠다라고 이렇게 세수 조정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했더니 지방교육청에서 반발하고 있잖아요. 야, 대학에 3조를 이렇게 한 방에 세수 조정해 주겠다라는 이런 계획을 발표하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장애인 평생교육시설, 교육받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노동시장에도 접근하지 못하는 중증장애인들, 그죠? 이들을 위해서 평생교육의 이 권리를 보장하고, 그리고 장애인 평생교육법을 제정해라 라고 하고 있는데, 기획재정부는 바로 중앙정부 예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대하고 있어요. 우리 장애인 평생교육법의 이 법조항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와 교육청은 장애인 평생교육에 예산 지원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기획재정부 돈 내놓을까 봐 <laughs> 반대하는 거거든요. 대학에다가 돈을 주기 위해서 교부금을 갖다가 조정해서 3조씩이나 주겠다는 이런 한방의 결정을, 이걸 갖다가 결정하는 거예요. 대학에는 이렇게 주는데. 그러면 장애인 평생교육 시설은 도대체 뭐야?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산이 저희가 내년도 시범으로 134억을 내놔라라고 하니까 뭐 콧방귀도 없고, 이거는 뭐 전혀 무응답이고요. 그리고 이 지방교육청 등 해서 교부급에 대해서도 좀 평생교육의 예산으로 쓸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하니 이 또한 묵묵부답인 상황이에요. 그래서 장애인 평생교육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씨알이 안 먹힌다, 지금은. 뭐 이런 상황입니다. 바로 이동권 문제는 국토교통부의 예산과 법 제도의 개선이 있어요. 이제 장애인 이동권을 보장할 수 있는 예산이 2023년도에 보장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이 문제는, 핵심적인 문제는 물론 저상버스, 이 시내버스, 노선버스의 대폐차 시 법으로는 의무 도입을 하겠다고 했으니 의무 도입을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모니터링과 그 예산이 잡혀지는가를 봐야 되는 게 하나고, 두 번째는 특별교통수단 문제입니다. 이 특별교통수단의 예산이 특히 지금은 운영비를 주지 않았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열심히 투쟁해가지고 이동권 문제는 그나마 기획재정부가 태도가 좀 바뀌었죠. 운영비를, 특별교통수단의 운영비를 지급하겠다라는 것, 그리고 지금까지 그 운영비 지급을 막았던 이 보조금법의 이 별표 2, 4조의 시행령 4조의 별표 2 안 주게 돼 있는 거를 보조금법의 별표 1 주도록 하게 만드는 것들이 하나의 확인하고 그리고 점검해야 될 문제고, 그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거는 특별교통수단 운영비를 기획재정부가 50%를 내느냐 70%를 내느냐 이런 문제거든요. 그런데 이 퍼센테이지 문제는 정부가 얼마나 감당하겠다는 이런 결정의 문제인데, 이런 결정의 문제를 지금 늦추고 있어요. 바로 지방정부가 독박을 썼기 때문에 지역 간 차별이 심각하게 일어났던 것이고, 이것이 지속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이미 결단했어야 될 비율 문제는 특별교통수단 운영비에 대해서 아직 안 하고 있고 질질 끌고 있다. 이게 이동권과 관련되어진 가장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근데 이제 발달장애인 지역사회 24시간 지원체계 구축의 어떤 한 또 의제로 지원주택의 제도화를 통해서 지원주택을 저희가 최종적으로는 10만 호 정도를 요구를 하고 있는데 내년도에 1만 호 정도라도 시범 사업으로라도 해야 된다라고 요구하고 있죠. 네, 고용노동부도 간단히 쟁점 중심으로 얘기해 주십시오.
노동 문제는 폭넓죠. 전체 장애인들의 노동 문제가 있고, 그리고 경증장애인의 노동 문제가 있고, 우리가 제기하고 있는 노동 문제는 최중증 장애인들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들도 노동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해라 라는 건데, 원래 그 사람들은 노동할 수 있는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어요. 노동시장으로 전혀 이제 보장을 못했던 이 최중증 장애인들이 최근에 서울시, 경기, 전남 등에서 대략 한 600명 가까이의 최중증 장애인들에 대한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라는 것들이 시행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거는 고용노동부에서도 좀 제도화하고 거기에 대한 예산을 좀 반영해라 라고 요구하고 있죠. 그런데 이 또한 고용노동부는 제도화를 하는 데 있어서도 법 개정을 통해서 매우 미온적이고 그냥 무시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산 반영은 뭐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죠. 기획재정부 한국판 T4 프로그램 고발한다!
한국판 T4 프로그램을. 네, 그러면은 여러모로 지금 그 예산 분석도 해보고 하니까는 좀 어쨌든 반영될 김이나 이런 것들이 좀 여전히 강고한 것 같은데, 저희가 앞으로 이 권리 예산을 쟁취하기 위해서 좀 어떤 투쟁 전략을 좀 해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이 7월 말까지 기획재정부 추경호 장관에게 응답하라 라고 하면서 제출하고 있고 알리는 게 하나가 있죠. 이건 많이 알려야죠. 우리가 돈 몇 푼을 가지고 달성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거지만은, 이 우리 투쟁의 의미가 뭐고 이 T4라는 이 본질적인 문제들을 동지들하고 같이 알아나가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한 이 저희의 투쟁이다. 그리고 8월 1일이 월요일이더라고요. 그래서 8월 1일부터 국회 넘어가는 게 한 달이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윤석열 정부의 기획재정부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 별로 없다라고 하면 이거는 정치가 책임져야 될 문제잖아요. 그래서 국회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는 8월 달에 난 이제 버스를 타서 34차, 35차가 되나요? 35차 출근길에 지하철을 탑니다를 8월 1일부터 국회 방향으로 돌려서 정치가 책임지도록 국회까지 같이 가는 걸로 하고, 9월 아마 초에 바로 대통령 결재 받아서 넘어가면 이제 얼마나 진짜 반영됐는지가 보일 거 아닙니까, 국회에서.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때는 또 이제 진짜 이제 국회 정부 여당의 책임 있는 답변을 받는 투쟁을 저는 진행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과정에서 아까 우리가 이 장애인 권리 예산에 대한 이 정도의 협상의 여지도 있다라는 것들을 공개적으로 우리가 밝히고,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랑 대화하지 않을래? 지하철 막 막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국민들하고 충분히 공감하려고 하고 있고, 그런데 장애인의 이러한 예산들이 이 비장애인의 공감을 전제로 해서 우리의 권리가 보장되어져야 되는 건가, 아니면 헌법적 권리로서 인간의 권리로서 이 문제를 보장하고 그 과정 속에서 공감의 폭을 넓힐 것인가에 대한 문제죠. 우리는 지금까지는 이렇게 와서 2001년, 21년 외쳤다라는 거는요, 국민들 공감해 주십시오, 공감해 주십시오, 공감해 주십시오 21년을 외친 거예요. 지하철에서 시민들은 과연 이 문제와 관련해서 그냥 관전팽인가, 그죠? 평가자들인가, 다 책임 있는 거예요. 이 히틀러의 T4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거는 절대적인 독일 국민들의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감히 한 거예요. 그렇죠? 이게 그냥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이 한국 사회에서 이 T4, 한국판 기획재정부의 T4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거는요, 시민들의 무관심, 그죠? 방치, 방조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지금 우리의 생명을 두고 치열하게 우리는 지하철을 타고 있고, 이 지하철을 탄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당당해지고 우리 동지들이 힘을 얻는 방식으로 좀 단단하게 갔으면 좋겠다. 그것을 단단하게 모으기 위해서는 명확한 이 지금의 현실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 현실이 참 비참하더라. 그것이 한국판 T4 프로그램인데 본질이 뭐냐 라는 것들을 우리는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한국판 T4 프로그램 고발하다.
고발한다.
네. 고발됐어요?
고발됐다.
<laughs> 기획재정부 한국판 T4 프로그램 고발한다.
한국판 T4 프로그램을.
예.